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너무나도 신덱. 빙하? 아, 그래요? 카레 드실 때 주로 스팸 드신다고? 근데 스팸 의외로 괜찮던데? 좀 짜서 그렇지 괜찮던데요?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카레 스팸이라. 근데 나는 그냥 고기랑 양파만 넣는 게 좋아. 감자도 사실 별로 안 좋아해. 카레에 그냥 난 고기랑 양파 엄청 듬뿍 넣는 거 좋아해. 맞아. 약간 진득해지지. 당근은 그냥 당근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고.
커다란 고양이라고?
마나템 나쁘지 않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아! 4원, 5원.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살려면 이거 땜장이 팔아야 되잖아. 아, 오반데? 땜장이 못 잃어. 팔자고? 오케이. 님들의 성원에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은 답을
초반 마나템 줘서 애들 혼내주자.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아! 누구야! <laughs>
죽임으로써 구하는 삶도 있지. 내 마크 11 수트 출격.
근데 세졌는데? 나는 오늘부터 사람이 아닌 악마의 길을 걷기로 했어. 간다. 촉! 촉! <laughs> 아! 한 번 더 뽑아, 한 번 더 뽑아. 우위로 좋아. 오래 싸우면 우위로 좋아. <laughs>
커다란 고양이라고?
이거지, 이거지. 4라운드 8댐은 인정이지.
사자를 몰라보는.
마크 11형 메카 자가조립 완료.
좋아, 좋아. 아, 신시너지 넣고 싶은데? 안 나와주나? 템 다 골라버려, 그냥. 아, 너무 다 구르맞는데? 안 돼, 도망쳐! 친구들 불러와! 친구들 불러와, 계속. 도망쳐, 도망쳐. 2초, 1초. 아! 아, 이거 뭔가 좀 아쉬운데?
널 위해서라면
아,
엉망인 건 세상이지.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이 타이밍에 영혼 수확자 넣는 거 엄청 세긴 한데?
마지막 한 놈까지 퇴치해주마, 이 악마들아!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느낌? 유지력을 올린다? 반대쪽으로 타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 금제 넣기 잘했다. 모네띠님 어서오고.
KS님 어서와요. 와, 이거 너무 센데? 겨우 이겼네. 아, 생각보다 애들 세게 못 때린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하나 더? 하나 더?
삶은 언제나 방법을 찾.
마법의 힘을.
하나 더 뽑고 싶은데? 창고 정리 좀 하자. 야수? 아, 야수 넣을걸. 아, 여기 야수 넣을걸. 읍스. 더 뽑아, 더 뽑아. 계속 뽑아, 그냥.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푼님 어서와요.
늑대 탈을 쓴 늑대라.
아, 이거 신덱이 아니고 야수각인가? 야수가 너무 잘 나오네. 아, 그리고 리나 안 쓸게요. 리나 버리자.
부정은
이고지, 이고지. 야수 가서 6빙 하나 할까? 와, 여기 독충이까지 나와주면은 4야수에다가 이흑마도 받고 엄청 괜찮은데? 아, 잠깐만. 지겠는데? 여기 너무 세다. 힘을 내! 땅콩들아. 아이, 여기, 씨, 얘도 땅콩 뽑고 있네. 아, 조졌다. <laughs> 잠깐만. 안 돼! 그만 뽑아, 이 악마야! 재미없어졌다. 재미없어졌어, 근데.
<laughs> 기적의 시간이다.
<laughs> 하지만, 시너지는 못 참지.
신성한 빛을 찬양하라.
근데 나 뭐하지? 야수해야 되나? 신해야 되나? 아, 현명이 죽어버렸네? 하지만 우리 영혼 수학자가? 아, 아니 상대 별중이 너무 잘 싸우는데? 시민상님 어서오고. 아, 이건 야수다. 야수 합시다.
화염의 마법사 이성이었네. 눈망치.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어.
오,
난 내가 잡은 영혼만 구원하지.
너무 약해지나? 아, 지금 이거 얘 주는 게 더 세겠다. 금제 좋아. 열리중. 아, 하나 뽑고 가지. 아니, 얘는 6레벨에 돈을 다 썼네? 너무 센데? 돈을 다 털었어. 나중에 웃잘라고. 이거 몽둥이 그냥 고를게요. 여기 악마 없고. 어제 동빙주랑 구조류로 1등 했다고. 동빙주로 1등 했다고요? 요즘에 동빙주로 1등 하기 쉽지 않은데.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그래도 코끼리 이성 돼가지고 그렇게 약하진 않다. 동굴 6개 받았어요? 아니면은 빙하 6개 받았어요? 나 좀 궁금한데? 4동굴 6빙하 하셨나 혹시? 어공 안 나와도 괜찮아요. 나 어차피 6빙하 할 거야. 아, 여기 너무 센데? 빠밤. 누나가 이성이니까 뭐 어쩔 수 없었지. 아, 근데 애들이 다 너무 센데? 내가 제일 약하네? 아, 일단 용마한테 둥둥 들어간 거 너무 좋다. 이기던 지던 제가 변신하면은 너무 빡세. 아니네. 약한 사람들 많네. 여긴 7레벨에 돈 다 썼는데 왜 이렇게 약해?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6동굴로? 용마에 독충이에 비마까지 넣어서 소환을 겁나는 데가 어때요? 응, 구메이지 선에서 정리 가능. 얼가 푹 맞고 다 죽는 상상함. <laughs> 생각만 해도 너무 구릴 것 같지 않아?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날그?
정말 줄 알았더니.
이거 어차피 태보 캐리 쓸 건데 날그 만들어야 되나? 뭐 나중에 추수 주면 되긴 하는데 아까 암살 있지 않았나? 조류 암살? 비담, 망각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이거 그냥 망각 만들게요. 9렙놀 치겠습니다. 사제 놓고 체력 관리 좀 하다가 21라운드 9렙 찍고 돈 한번 바닥 치고. 아이, 느긴 거 훔쳐갔네. 아이, 아니구나. 상대 늑인이 있었던 거구나. 잘못 봤네. 빠밤.
사는데 질렸나 보군. 고쳐주지.
자연은 언제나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
이게 더 세려나? 별 차이 없을 것 같아. 아우, 그만 뽑아.
모래 폭풍은 태양을 덮고 모래 전갈은 하늘을 삼킨다.
사제 넣자. 그냥. 네, 태보 할 거예요. 태보. 너무 아픈데?
고통스럽다, 고통스러워.
야, 맹동용!
그래, 다음 라운드 갈 거야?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금을 만드는 비밀이 뭐냐고? 오른쪽 위에 판매 버튼이 있어.
늑대 탈을 쓴 늑대라. 누가 생각이나 했을까?
발톱 하나만.
그 버튼 건드리지 마!
삶은 더
우정은 마법이야. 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 난 나중에 달걀을 낳을 거니까.
발톱.
악마는 자유롭게 태어났지만 어디서든 속박당하지.
곰의 새끼를.
우정은 마법이야.
아!
모래 폭풍은 태양을 덮고
아니, 태보 한 장만 줘봐. 템 없는 태보 이성 vs 날개에 갑옷 하나 정도 있는 두밀성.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모래 폭풍 속으로 사라지게 해주마.
영혼의 친구를 악마를 물리칠 수 있는
됐다, 일단 뽑았다. 일단은 구색은 갖췄는데 뭐 좀 아쉽네. 독충이 이기면은 금제 팔고 살 거야.
잠깐, 잠깐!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야, 맹동용! 나 대체 언제 용화에 나오는데?
화기.
누님이 날아가.
광신창이 안 나오나? 구렘 놀 때 광신창이 하나 럭키로 떠야지 6빙하 전환하기가 편한데. 요거는 폭망, 요거는 뭐 미늘창? 그런 거 노려보죠. 아, 메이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유감이죠? 유감. 아, 구암이네? 마도사 있었구나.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둠 겁나 잘 나오네. 팔게요 그냥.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아, 들고 갈 걸 그랬나? 아, 팔자 팔자. 어차피 그냥 무조건 6빙하로 전환한다는 마인드로 할 거라서 팔아 팔아. 느긴 이성 정도 좀 붙어줘야 앞라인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발톱도 1성이라. 론망치 나온 거 좋아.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
요거는 이렇게 가죠. 템 나쁘지 않은데? 추수 없고 광신창이만 있는 판도 6빙하 태보 갈만한 거. 뭐 어정 같은 거 쓰시면은 괜찮아요. 50이나. 근데 나는 웬만하면은 추수 있을 때만 가긴 하는데. 소라게 삼성? 남은 삼성? 겁나 띄우네 갑자기. 근데 얘 어차피 만나가지고. 여기는 악마 없는 둠이죠. 템을 어디다 다 놓은 거야? 둠 점단밖에 없네. 아, 맹독이. 맹독이 뭐야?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오고마기도 없는데 왜 넣어놨지? 왜 맹독이한테 템을 다 넣어놨지? 오고마기도 없는데? 이 둠이 훨씬 셀 텐데 이런 상황에서. 아, 뭐냐고! 나도 슬슬 빙하기물 좀 잡고 가야겠다. 보냈나? 나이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룸망치 겁나게 주네 진짜. 더 이상 쓸데가 없어요 룸망치를. 망치 3종 세트 다 만들었는데? 비단뱀 하나 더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아직 미네창 없어요. 근데 룸망치를 처리하고 싶어서 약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오, 좋아 좋아. 오,
전투가 끝나면 나무에 못나 문지르러 가자고.
폭망 하나 더? 하나 멸리를 만들고 폭망을 하나 더 만드는 묻힌 판단? <laughs> 거룩창 안 나오면 그렇게 해야지.
자유 돌아왔다 싫어.
아, 발톱 이성 붙으니까 겁나 좀 안정적으로 변했다 뭔가 필드가. 맹독충 삼성 6빙. 맹독충이 뭐야 이거? 악마독충이? 아, 여기 겁나 센데? 여기 소라게 삼성인데?
와, 씨. 구함이라서 클이 겁나 뜨네. 와.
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
아! 아, 이럴 거면 나는 괜히 팔았네? 이거 들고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서리기사 잘 안 나와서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씨. 템 진짜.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어이?
마법을 배우려면 고된 훈련뿐 아니라 크로우 카드 한 세트도 있어야 해.
그냥 6야수는 할까, 님들? 레벨업하고? <laughs> 금제? 아, 1등 때문에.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어?
널 찌르자니
아!
삶은 초콜릿 박스 같이 아무도 모르거든.
아, 어쩌지? 응, 안 써. <laughs> 응, 파멸자. 아, 잠깐만, 얼갑. 아, 제발. 아, 씨.
악마는 자유롭게 태어났지만 어디서든 속박당하지.
제발.
내 부담.
선조들이 나를 인도하리.
아, 근데 지금 전환하는 거 맞나? 아, 맞다. 나 어차피 금제도 없잖아. 아, 금제 있구나.
마지막 한 놈까지
아, 지금 전환하는 게 맞나? 다음 라운드 전환하자. 다음 라운드. 다음 <laughs> 라운드 전환하자. 아, 근데 추수가 없어서. 와, 잠깐만. 야, 빨리 변신해, 임마. 오, 씨, 풀피 됐다. 겨우 이겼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아, 바로 나와버렸구요.
필멸자여, 네가 아무리 노력해보아도 내 칼날이 언제나 더 빠를 것이다.
겁나 약해 보이네. <laughs> 점성이 겁나 잘 나오네.
장님 악마 사냥꾼들의 마을.
오토체스와
선조들이 나를 인도.
장님
악마 사냥꾼들의 마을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 왜 틀리다고 생각해요, 님들. 맞아요, 맞아. 아, 잠깐만. 틀린 것 같은데? 맞나? 맞나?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요거 템 보고 둘 중에 하나 합시다. 추수랑 같이 날라가야겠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이거 몬주가 하죠? 아닌가? 아니다. 이거 님들, 이거 진짜로 멸리르가 더 좋아요. 멸리르하고 이게 흡혈이 더 높아. 이렇게 합시다.
영혼의 친구를 더 찾아볼까? 악마를 물리칠 수 있는 건 악마뿐이야.
얘네도 이성 찍고 싶은데? 아, 잠깐만! 우! 호도도도도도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링크 게임 한번 해볼래?
악마를 물리칠 수 있는 건 악마뿐이.
난 기사다, 박쥐기사.
아, 깨비. 6빙하가 재밌긴 해. 아, 잠깐만. 아! 뭐가 이렇게 날 때리는 거야? 아우, 얘 추수 이성 찍었구나. 이쪽으로 날아가야겠다. 얘 배치 좀 반대로 바꿔야겠다. 아니네. 이게 맞는데?
선조들이 나
야, 변신은 변신. 오! 화기가 열심히 때렸지만 무시하고 그냥 도륙 내버리죠?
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
아, 아예 추수한테 박을까?
의미 없어.
아, 잠깐만. 템 뭐야 이거. 둠 무서운데? 광신창이 이성 나오면 광신창이 캐리로 가냐고? 구매라서 그것도 괜찮을지도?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광신창이한테 거룩창? 아, 진짜 둥국 맞으면 어떡해? 그것도 좀 무서운데? 아, 마하템 겁나 나온다.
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
응, 타라스크. <laughs>
그럼 이제 출발!
아, 딱 태보 안 나오네, 안 나와. 해치웠나? 아, 이렇게 노잼으로? 아우, 안 죽었네.
커다란 고양이라고? 사자를 몰라보는구나.
안 돼!
내 붓 앞에 살아남을 목숨은 없다.
아!
전부 순식다.
아니, 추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죽어버리는데요? <laughs> 아무튼 내가 너를 기억하마. 2덱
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
1tier인가? 태보 이성으로 1등을 할 수 있는 덱이 있다고요? 10레벨 가서 광신창이만 뽑으면 1등이 가능한 덱이 있다고요? 얘 근데 얼갑이 어디 있었던 거야? 나 얼갑 찾으려고 계속 클릭해봤는데 얼갑이 없던데? 아, 뭐야. 얘 멍청하다. 이거 얼갑을 내 본진 앞쪽에다 놨으면은 훨씬 좋았을 텐데. 어떻게든 태보랑 추수한테 맞추려고 뒤에다가 놓은 건가? 그러니까 들어오는 애들한테 맞추고 싶다는 생각에 이렇게 놨나? 크흠. 아무튼 간만에 6빙하 재밌겠네요. 이번 판에 약간 사실 근데 그냥 6야수에다가 아까 점성이 이성 쓰는 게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저는. <laughs> 그냥 광신창이 나온 거 보고 눈 돌아가서 6빙하로 전환하긴 했는데, 아까 그 상황에서 그냥 오늘 올라온 영상 맞나? 오늘 올라온 영상처럼 그냥 6야수 태보에다가 용병 힘을 하나 섞어서 쓰는 게 맞았다고 봐. 하지만 6빙하의 재미 못 따라오죠. 재밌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성능도 괜찮으니까. 단 하나 주의해야 될 점, 6원데드한테 약합니다. 6원데드 있으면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6야수가 훨씬 낫습니다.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